안 좋은 일인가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저쪽은 완전히 무너졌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고지대로 후퇴하는 게 낫겠는데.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
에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명령 받았습니다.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습니다. 하면 돼. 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긴장 푸. 출동 준비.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온다. 전투 준비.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맡겨만 주시지. 좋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 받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
갑니다. 간다고요.
에이, 깜짝이야. 아이씨고, 안 되겠는데요.
무전이 들리면 응답하라. 우린 지금 베고턴 근처에 고립됐다.
다음은 누구니? 그렇게 하겠.
이젠 정말 끝인 줄 알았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면 된다. 굉장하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어, 어디가 아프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봐드리죠. 마음 편히 가지세요. 응급 상황이군요. 문제 없어요. 조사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적 비행체 다수 발견. 도착 예정 시각은 진짜 지금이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야, 빨리 빨리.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무슨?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알았습니다. 자, 다 기다리고 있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에이, 깜짝이야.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 명령을 내리실.
무슨 일이죠?
의사가 왔습니다.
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메이데이 메이데이, 우리는 고립됐다. 사방에 적이 숨어있다. 구조 바란다. 아, 눈물나게 반갑네요. 힘내세요. 우리도 함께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어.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이번엔 확실하겠지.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의사가 왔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예, 예, 대장.
이번엔 확실하겠지.
예.
출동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자, 빨리 빨리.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계속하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에이, 깜짝이야. 야, 야근이다. 라자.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뭔 일 있어요? 네. 네네.
모두 잘하고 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다음은 누구니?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았다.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즉시 도움을 요청한다. 적이 사방에 깔렸다. 누구 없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기다렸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실시. 예! 갑니다. 간다고요. 절 뭘로 보십니까? 출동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누구니?
에이, 깜짝이야.
이번엔 확실하겠지.
대기 중입니다.
무슨 일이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긴장 풀자고, 친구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 알겠습니다. 하면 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명령.
무슨 일이죠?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하세요. 가자. 예.
이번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자, 빨리 빨리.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갑니다. 간다고요. 자, 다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다음은 누구니?
조금만 더 버티자. 곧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다.
의사가 왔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야, 야근이다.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실시. 알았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다음 출동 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받았습니다. 물론이죠.
대기 중입니다.
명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자, 다들 들었지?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 다음은 누구니? 한판 붙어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 겁니까?
대기 중입니다.
출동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여긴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맷 토너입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저희가 가고 있습니다.
갑니다.
천천히 하라고, 맷. 급할 것 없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갑니다. 간다. 다음은 누구니?
저희 도착했습니다. 거기 살아들 계십니까? 야, 반갑군, 맷. 멋진 광경이지. 시간 안에 와서 정말 다행입니다. 자, 어서 여길 빠져나가시죠.